고맙습니다, 창욱 씨. <laughs> 네, 아이 감사합니다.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시청자 여러분들의 곁으로 돌아온 창욱 씨는요, 스타 피디 마동찬을 연기합니다. 네, 왼쪽 참여하게 되어 이십사 시간만 냉동됐다가 깨어날 예정이었지만 눈을 떴을 땐 이십 년이 지나 있는 황당한 상황을 마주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돌아온 로코 장인 우리 지창욱 씨가 아주 특별한 날 녹여주오 해동 로맨스에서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또 심쿵하게 할까요? 아, 벌써부터 설레네요. 네, 우리 창욱 씨 오랜만에 나라를 지키라고 했더니 얼굴을 지키고 돌아왔어요. 네, 고맙습니다, 창욱 씨. <laughs> 예, 속마음이 자꾸 우러나네요. 네, 무대 아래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서주시길 바랍니다. 원진아 씨는 날 녹여주오에서 천구백구십구 년에 방송국 실험 알바생 고미란 역을 맡았습니다. 어, 조심해 주세요. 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자, 알바의 이런 이십 년 후 깨어나 버리고 만다고 하는데요. 자, 정면 바라보시고 살짝 손 흔들어 보여주시고요. 열정적이고 불같은 면과 사랑스러움을 모두 가진 고미란의 이천십구 년 적응기, 어떤 재미를 선사할까요? 그리고 어떤 호기심으로 다가올까요? 매 작품 색다른 변신을 보여주고 있는 매력적인 배우 원진아 씨, 날 녹여주오의 고미란으로 변신할 모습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랑스럽고 러블리하니까 손하트 한번 가볼까요? 네, 아이 감사합니다. 왼쪽부터 러블리 러블리 음, 원블리입니다. 이어서 네, 정면도 바라봐 주시고요. 드라마 이후 예능까지 장르를 가리지 않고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고 계시죠. 우리 윤세아 씨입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날 네. 이십 년 전 연인이었던 스타 피디 마동찬이 사라지고 심장이 얼어붙어 버린 인물인데요. 과연 하영은 이십 년 만에 추억 속 그대로의 모습으로 다시 나타난 동찬을 마주치고 어떤 변화를 맞게 될까요? 대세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우리 윤세아 씨, 이번 작품에서 나하영으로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까요? 아, 역시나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세 방송사 예능국장 손연기 역을 맡았습니다. 네, 가운데 위치해 주시고요. 네, 반갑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연기하는 마동찬 피디의 후배이자 조연출이었다고 하는데요. 어, 오늘 목에 두른 스카프가 정말 국장님답네요. 네, 좋습니다. 자, 마흔을 훌쩍 넘었어도 이십 년 전 모습 그대로의 지창욱 씨에게 여전히 꼼짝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실 예정입니다.
녹여주오 마동찬 역의 지창욱 씨와 고미란 역의 원진아 씨입니다. 네, 함께 왼쪽부터 시선 맞춰주시고요. 태어난 냉동 남녀 두 분 서로 이외에는 모든 것이 낯선 이천십구 년에서 가장 뜨거운 해동 로맨스를 보여주실 예정입니다. 봐주시고 살짝 손을 흔들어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아, 이 두 분께서 보여주실 해동 로맨스, 과연 어떤 로맨스일지 기대되시지 않나요? 네, 조금 진부할 수 있지만 두 분이 함께 하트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네, 자, 한 손 한 손 한, 예, 아, 좋습니다. 예, 함께, 예, 서로 마음을 맞대서 왼쪽부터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이어서 정면 또 다시 한번. 아, 아, 날 녹여주오. 화이팅! 여러분들을 녹여드리겠습니다. 환절기에 감기야 물러가라.